다 뜨셨으면 빼뜨기를 할 차례인데요. 빼뜨기는 여기 첫째, 둘째 얘들 모아진 자리 여기 있죠. 여기 첫 번째 코자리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풀어지지 않게 사슬 하나 하고 실 자르시고요. 세 번째 단은요. 얘와 얘가 갈라진 곳 여기 구멍이 생겼죠? 여기에 실을 끌고 나와서 사슬 세 개, 얘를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총 다섯 개를 해줄 거예요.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코를 이렇게 빼놓으시고요. 첫 번째 기둥 있죠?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집어넣어서 빼놓은 코를 이렇게 잡고서 끌고 나옵니다. 그리고 풀어지지 않게 한번 사슬뜨기로 묶어주고요. 옆으로 건너갈 때 여기는 지금 코너라서 사슬을 다섯 개를 할 거예요. 얘를 어, 얘는 코에 포함하지 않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리고 그 다음 여기 구멍 자리 있죠. 또 똑같이 다섯 개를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첫 번째 자리 들어가서 코 걸고 이렇게 빠져나옵니다. 그리고 옆으로 갈 때는요. 한번 묶어주고 사슬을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구멍에 가서 또 다섯 개를 떠서 첫 번째 자리 들어가서 코를 끌고 나와서 팝콘 뜨기 묶어주고 사슬 세 개, 총 네 개가 되는 셈이죠. 또 똑같이 다섯 개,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잡아당기고 묶어주고 하나, 둘, 세 개. 이렇게 한 줄 돌아, 돌아가면서 떠주세요.